하는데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 역수꼴에 대해서 이제 대소비교하는 시리즈가 좀 있어. 근데 이거는 사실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함수로 하는 게 좋긴 한데, 함수 그래프 그래서 하는 게 좋은데 얘는 사실 수로 보는 게 훨씬 편해서 좀 이것만 좀 따로 좀 정의를 한번 다시 해주려고 하거든. 그런데 이제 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지. 역수꼴은 어떤 거냐면 로그 A의 B 하고 로그 B의 A 이렇게 생긴 두 개의 로그의 대소 비교를 한번 해보겠다는 거야. 됐죠? 근데 이거를 직접 내가 빡 하기는 좀 힘든데 일단 이걸 좀 비교하는 기준은 뭐냐면 첫 번째는 먼저 저 친구들의 부호를 좀 확인을 해줘야 돼. 이 친구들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확인을 해주고, 만약에 얘가 부호가 플러스라면 얘는 누굴 기준으로? 1을 기준으로 대소를 비교해주면 되고, 만약에 얘네 부호가 마이너스라면 얘네들은 뭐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대소를 비교해주면 된다고. 요걸 좀 기억을 좀 하고 있어야 돼. 아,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라고 하면 해본만 예전에 한번 하긴 했어. 기억은 날지 모르겠는데 하긴 했었어. 그죠? 근데 한번 지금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 자, 그러니까 얘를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1, 0, 그리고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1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이런 조건 안에서 로그 A의 B와 로그 B의 A의 대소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렇게 이제 문제가 주어졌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면 이 구간에서 얘네들의 크기는 누가 더 크지? 이런 걸 할 때 이제 딱 보면서 아, 얘네가 누구야? 역수꼴이구나. 이런 걸 이제 확인을 하면 된다고. 이해되죠? 그럼 먼저 여러분들은 뭐부터 확인하자? 부호부터 확인하자 이 얘기를 하는 건데, 자, 부호 확인 한번 해볼까? A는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어? 0과 1 사이에 있어. B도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어? 0과 1 사이에 있어. 그럼 부호가 뭐야? 어? 부호 뭐야?
양수,
양수잖아, 그지? 무슨 말인지 되시죠? 그러니까 둘 다 0과 1 사이에 있거나 둘 다 1보다 크면 부호 뭐라 그랬어? 양수라 그랬어. 그런데 둘 중에 하나만 0과 1 사이에 있으면 뭐야?
음수,
음수. 이건 기억나시죠? 왜? 로그 2의 3 이거 뭐야? 둘 다 1보다 크니까 양수잖아, 그치? 그럼 로그 2분의 1이랑 3분의 1 이거 부호 뭐야?
양수,
양수잖아, 그치? 사실은 얘가 2의 마이너스 1제곱, 얘가 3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끼리 나오면 얘가 뭐랑 똑같아? 이거랑 똑같잖아, 그죠? 양수라고. 그럼 이건 어떻게 돼요? 로그 2분의 1의 3은 어떻게 돼? 부호가? 음수. 맞지? 얘는 이거 하나만 마이너스 앞으로 던져서 마이너스 뭐라고 쓸 수 있으니까 로그의 3. 맞죠? 똑같이 로그 2의 3분의 1 이거 뭐라고? 음수라고 볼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이렇게 0과 1 사이에 있으면 이건 뭐고? 음수고, 둘 다 0과 1 사이에 있거나 둘 다 1보다 크면 양수라고. 그치? 그런데 얘네들은 A하고 B하고 둘 다 누구 사이에 있으니까 0과 1 사이에 있으니까 양수다 이렇게 확인이 된 거야. 그럼 나는 누구만 데리고 와서 1만 데리고 와서 비교해보면 된다고. 그러니까 니네들 직접 비교하지 말고 너 하나만 이렇게 쓱 하고 데려와서 야, 로그 AB 일로 와봐 하고서 누구랑? 1이랑 딱 비교해본다고. 그럼 1은 뭐라고 쓰면 돼?
로그 A의 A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A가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고 0과 1 사이에 있고 B하고 A 중에 누가 더 커? B가 더 커, 그지? 그러니까 B가 더 크면 얘가 더 큰 거야. 감소함수인데 얘가 더 커? 그러면 큰 거에 집어넣는 게 더 어때? 작아집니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로그 A의 B는 1보다 어떻다? 작다 이렇게 된다고. 그럼 양수인데 네가 1보다 작아. 1보다 작아. 작음. 그런데 이게 역수인데 1보다 작은 게 너야. 뭐 0.5 이러면 얘는 무조건 1보다 뭐해져? 커지잖아. 그치? 그러니까 너는 무조건 1보다 뭐해진다? 크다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누가 더 커? 얘가 더 커요. 이렇게 이제 되는 게 결론이야. 만약에 됐어요? 그럼 이거를 가지고서 하나 더 보여줄 건데 이게 예제가 이렇게 생겼거든? 이게 어떻게 되냐면 0보다는 크고 이게 B가 크냐? 봐봐. 0보다 B 이렇게 되니?
0, 네, A요.
A인가? A 그리고 여기가 1 그리고 여기가 B 그리고 여기가 A분의 이렇게 되나 보다. 맞지?
네.
그리고 요렇게 이제 범위가 좀 징그럽게 주어진 상황에서 이번에 다시 한번 로그 A의 B 그리고 누구? 로그 B의 A의 대소를 한번 비교해봐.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고 치자고. 그러면 원래 우리가 이제 함수로 풀어도 이게 풀 수가 있는데 저도 아까 풀어봤는데 되게 복잡해요. 그러니까 찾기가 쉽지 않거든. 얘는 그래프로 푸는 게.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다시 한번 수로 한번 좀 가보자는 건데 다시 한번 봅시다. 이 내가 비교하고자 하는 친구들이 무슨 꼴이야? 역수꼴이야, 그지? 그럼 역수꼴을 우리가 크기를 비교할 때는 먼저 뭘 확인해보자? 부호를 확인해보자 하고 딱 봤는데 A는 어때? 0과 1 사이에 있지. 근데 B는 어때? 1보다 크지. 그럼 둘 중에 하나만 0과 1 사이에 있으면 부호는 뭐라고 볼 수 있다? 마이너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그러니까 둘 다 부호가 누구요? 마이너스야. 그럼 이런 경우에는 역수 기준을 누구로 잡아서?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잡아서 이걸 직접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둘 중 하나만 데리고 와서 마이너스 1하고 비교해보라는 얘기야. 그러면 두 번째, 실제로 로그 누구랑 A, B랑 마이너스 1이랑 비교를 할 건데 그럼 로그 A의 밑은 똑같은 상황에서 마이너스 1이면 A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A분의 1 이렇게 쓰면 되는 거 맞지? 그럼 얘네 둘을 이제 비교해보면 되는데 A가 무슨 함수? 감소함수야, 그지? 그런데 여기 B하고 A분의 1 중에 누가 더 커? A분의 1이 더 크잖아, 그지? 그러니까 큰 걸 집어넣은 게 더 어때죠? 작아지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실제로 로그 A의 B는 누구보다 크다? 마이너스 1보다 크다야. 그러니까 쉽게 좀 예를 하나 들자면 뭐가 돼? 마이너스 0.5 정도 이렇게 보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정도라고 보면 얘는 그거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얘가 더 작아서 이쪽이 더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야. 괜찮을까? 이해됐을까? 오케이야? 되죠? 그래서 역수꼴의 로그의 대소 비교는 부호 보시고 그리고 1 또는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되죠?